인어공주, 대교 꿈꾸는 달팽이. 디즈니 프린세스 오리지널 스토리. 깊은 바닷속 인어와 온갖 물고기들이 트리톤 왕의 왕국으로 모여들었어요. 트리톤 왕의 막내딸인 인어공주 에리얼이 처음으로 음악회에서 노래하는 걸 보기 위해서였어요. 트리톤 왕이 자리에 앉자 바닷가재 세바스찬이 오케스트라를 지휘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에리얼은 자기 차례가 다 되도록 나타나지 않았어요. 에리얼은 음악회는 까맣게 잊고 물고기 친구 프라운더와 함께 가라앉은 배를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어쩜 정말 굉장하지 않니? 인간 세계에 관심이 많은 에리얼은 들뜬 목소리로 제재거리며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프라운더는 마지못해 따라갔고요. 이렇게 멋진 건 처음 봐. 에리얼은 포크를 찾고는 신이 나서 말했어요. 그래, 멋지네. 그런데 이젠 그만 나가자. 프라운더는 어서 빨리 밖으로 나가고 싶었어요. 그때였어요. 우지직 하는 큰 소리와 함께 배가 흔들렸어요. 커다란 상어가 이빨을 날카롭게 드러낸 채 에리얼과 프라운더에게 달려들었어요. 상어다! 도망쳐! 둘은 죽을 힘을 다해 달아났어요. 무서운 기세로 뒤쫓아오던 상어는 낡은 닻에 걸려 꼼짝달싹 못하게 되었어요. 어디 잡아볼 테면 잡아보지, 이 못된 상어 녀석아! 한숨 돌린 프라운더가 상어를 약올렸어요. 에리얼과 플라운더는 스쿠틀을 만나러 물 위로 올라갔어요. 스쿠틀은 인간 세계에 관한 거라면 뭐든지 다 안다고 떠벌리는 허풍쟁이 갈매기예요. 스쿠틀은 포크를 요리조리 살펴보더니 말했어요. 이건 스르륵 싹이라는 거야. 인간들은 이걸로 머리를 빗어. 에리얼은 문득 음악회가 생각이 났어요. 어떡해, 아빠가 날 가만두지 않으실 거야. 바다마녀 우르술라는 마법의 구슬을 통해 허겁지겁 왕궁으로 돌아다니는 에리얼을 보며 음흉한 미소를 지었어요. 흐흐흐, 에리얼을 이용하면 트리톤 왕을 몰아낼 수 있겠군.
트리톤 왕은 에리얼을 보고 크게 화를 냈어요. 음악회를 잊어버리다니! 게다가 인간 세계가 얼마나 위험한지 모른단 말이냐? 이제부터는 절대로 물 위로 올라가서는 안 된다. 에리얼은 아버지의 명령이 못마땅했어요. 트리톤 왕은 세바스찬에게 에리얼을 잘 살펴보라고 일렀어요. 에리얼과 프라운더는 몰래 왕궁을 빠져나갔어요. 세바스찬은 에리얼이 무얼 하는지 보려고 살금살금 뒤를 쫓았어요. 에리얼과 프라운더가 도착한 곳은 비밀 동굴이었어요. 동굴 안을 들여다본 세바스찬은 눈이 희둥그레졌어요. 그곳에는 에리얼이 모은 인간 세계의 물건이 가득했어요. 아, 한 번만이라도 인간 세계에서 살아봤으면. 에리얼의 말을 들은 세바스찬은 소스라지게 놀랐어요. 세바스찬은 자신이 몰래 뒤따라왔다는 사실도 잊은 채 소리쳤어요. 안 돼요! 에리얼 공주님! 인간 세계는 정말 무서운 곳이에요. 하지만 에리얼은 보란듯이 다시 물 위로 올라갔어요. 마침 바다 위에는 배가 한 척 떠 있었어요. 배 안을 기웃거리던 에리얼은 에릭 왕자를 보았어요. 아, 정말 멋진 분이야. 에리얼은 에릭 왕자에게 눈을 떼지 못한 채 중얼거렸어요. 그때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왔어요. 우르릉 쾅쾅 천둥 번개가 내리치고 배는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성난 파도가 배를 덮치는 바람에 에릭 왕자는 그만 바다에 빠지고 말았어요. 왕자님을 구해야 해. 에리얼은 정신을 잃고 물속에 가라앉은 에릭 왕자를 힘껏 끌어당겼어요. 그리고 성난 파도를 헤치고 에릭 왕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겼어요. 에리얼은 에릭 왕자가 깨어나길 바라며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자 얼른 몸을 숨겼어요. 막 깨어나는 에릭 왕자의 눈에 에리얼의 얼굴이 얼핏 스쳤어요. 에릭 왕자는 방금 들은 아름다운 목소리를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이튿날 에리얼은 꿈을 꾸는 듯한 표정으로 콧노래를 흥얼거리는가 하면 바위에 올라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기도 했어요. 트리톤 왕은 에리얼이 여느 때와 다르다는 것을 금세 알아챘어요. 에리얼의 머릿속에는 온통 에릭 왕자 생각뿐이었어요. 트리톤 왕은 세바스찬을 불러 물었어요. 에리얼이 사랑에 빠진 자가 누구냐? 아니, 그건 벌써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람들 곁에 가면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타일렀습니다만. 세바스찬은 엉겁결에 사실대로 말해버리고 말았어요. 사람이라고? 에리얼이 사람과 사랑에 빠졌단 말이냐? 트리톤 왕은 세바스찬을 앞세워 당장 비밀 동굴로 갔어요. 마침 에리얼은 배에서 주워온 에릭 왕자의 동상 주위를 헤엄치며 말을 건네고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이것을 본 트리톤 왕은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트리톤 왕은 에리얼에게 소리쳤어요. 인간 세계에 가서는 안 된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하지만 저는 에릭 왕자님을 사랑해요. 에리얼은 에릭 왕자의 동상 뒤로 숨으며 대답했어요. 정 말을 듣지 않는다면 하는 수 없다. 트리톤 왕은 마법의 창으로 동굴 여기저기를 내리쳤어요. 에릭 왕자의 동상은 말할 것도 없고 에리얼이 모아둔 온갖 보물들이 한순간에 다 부서지고 말았어요. 엉망이 된 동굴에서 에리얼이 흐느끼고 있을 때 우르술라의 부하들이 스르르 다가왔어요. 어여쁜 에리얼 공주님, 가엾기도 하지. 우르술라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공주님이 원하는 걸 들어주실 거라고요. 에리얼은 망설이다가 결국 따라 나서고 말았어요. 우르술라의 동굴 앞에는 이상한 모양의 생물들이 흐늘거렸어요. 바로 우르술라의 게임에 빠져 노예가 된 인어들이었어요. 어서 오너라, 에리얼! 우르술라는 차갑게 웃으며 에리얼을 맞았어요. 너를 사흘간 사람으로 만들어줄 테니 네 목소리를 내게 다오. 사흘째 날 해가 지기 전까지 에릭 왕자와 입을 맞추지 못하면 너는 다시 인어가 되어 영원히 나의 종으로 살아야 한다. 우르술라는 낄낄거리며 웃었어요.
에리얼은 두려웠지만 에릭 왕자와 함께할 시간을 생각하며 계약서에 사인을 했어요. 우르술라는 사악하게 웃으며 에리얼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빼앗아 조개 목걸이에 담았어요. 곧 마법의 물방울이 에리얼을 둘러싸더니 꼬리가 사라지고 다리가 생겨났어요. 사람이 된 에리얼은 이제 바닷물 속에서 더 이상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플라운더와 세바스찬은 얼른 에리얼을 데리고 물 위로 올라갔어요. 우와, 다리가 생겼어. 발가락도 움직일 수가 있다고. 에리얼은 두 다리를 보며 기뻐했지만 세바스찬은 이 일을 트리톤 왕에게 알려야 할지 걱정이었어요. 결국 마음 상한 세바스찬은 플라운더, 스커틀과 함께 에리얼이 에릭 왕자를 만나는 것을 도와주기로 마음먹었어요. 사람이 됐으니까 옷도 사람처럼 입어야지. 스커틀은 낡은 돛을 구해다가 에리얼의 몸에 둘러주었어요. 바로 그때 에릭 왕자가 강아지 믹스와 함께 나타났어요. 낯이 익은데 우리 언젠가 본 적이 있지 않나요? 에릭 왕자는 얼마 전에 자신을 구해주었던 그 아름다운 목소리의 아가씨가 아닐까 하고 기대에 차서 물었어요. 하지만 에리얼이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을 알고는 무척 실망했어요. 말을 못한다면 내가 찾은 그 아가씨가 아니겠지. 에릭 왕자는 갈 곳이 없는 에리얼을 왕궁으로 데려왔어요. 목욕도 하고 옷을 갈아입고 나온 에리얼의 모습은 눈부시게 아름다웠어요. 에릭 왕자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에리얼이 에릭 왕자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세바스찬은 큰 위험에 빠져 있었어요. 왕궁 요리사는 바닷가재 요리를 할 생각이었거든요. 세바스찬은 온 주방을 이리저리 도망다녀야 했지요. 저녁을 먹는 동안 세바스찬은 에리얼의 접시에 숨어 있었어요. 에리얼이 엉뚱하게 포크로 머리를 빗자 신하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에릭 왕자는 그런 에리엘의 모습이 사랑스럽기만 했어요. 이튿날 에릭 왕자는 에리얼에게 왕국을 구경시켜 주었어요. 여러 음식을 먹어보고 함께 춤도 추었어요. 모든 일이 신나고 행복했어요. 그러나 에리얼은 아직 에릭 왕자와 입을 맞추지 못했어요. 이제 겨우 하룻밤밖에 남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해가 저물자 에릭 왕자와 에리얼은 호수로 가서 배를 탔어요. 둘이 뱃놀이를 하는 동안 세바스찬은 동물들과 함께 사랑의 노래를 불렀어요. 에릭 왕자는 에리얼의 눈동자를 바라보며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리고 입을 막 맞추려는 순간 텀벙! 우르술라의 부하들이 나타나 배를 기울이는 바람에 에릭 왕자와 에리얼은 그만 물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우르술라는 마법을 부려 바네사라는 아가씨로 변신했어요. 그리고 에리얼의 목소리를 담은 조개 목걸이를 걸고 말했어요. 트리톤 왕의 딸은 나의 종이 될 것이다. 트리톤, 이제 너는 낚시바늘에 걸려 꿈틀거리는 벌레처럼 될 것이야. 왕궁 발코니에 서 있던 에릭 왕자는 멀리서 들려오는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들었어요. 마녀 바네샤가 부르는 노래였어요. 에릭 왕자는 노랫소리를 듣고 마법에 걸리고 말았어요. 에리얼, 어서 일어나. 기쁜 소식이야. 이튿날 스커틀이 흥분해서 에리얼을 깨웠어요. 에릭 왕자님이 결혼 소식을 발표했어. 에리얼 축하해. 에리얼은 기뻐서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어요. 아래층으로 급히 내려가던 에리얼은 에릭 왕자와 결혼할 사람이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결혼식은 오늘 해질 무렵 배에서 올릴 것입니다. 에릭 왕자는 뭔가에 홀린 듯한 목소리로 힘없이 말했어요. 에릭 왕자와 바네사가 배에서 오르는 것을 바라보며 에리얼은 눈물을 흘렸어요. 에리얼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우르슬라의 손아귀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게 되었어요. 우르슬라는 이제 곧 트리톤 왕을 몰아내고 자신이 바다를 지배할 것이라고 확신했어요. 욕심에 들뜬 우르슬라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스코털이 몰래 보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스코털은 곧장 에리얼에게 날아와 숨이 넘어갈 듯 말했어요. 내가 봤는데 거울에 마녀가, 마네사가 마녀야 마녀. 스쿠털은 침도 삼키지 못하고 말을 이었어요. 에릭 왕자가 결혼할 바네사는 우르슬라가 변신한 거라고.
결혼을 어서 막아야 해! 에리얼은 나무통을 안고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플라운더와 친구들은 에리얼을 보호하며 배를 쫓고 세바스찬은 허겁지겁 트리톤 왕을 찾아갔어요. 이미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어요. 서둘러야 했어요. 에리얼과 플라운더가 배에 도착했을 때 이미 결혼식이 열리고 있었어요. 에릭 왕자는 마법에 걸린 채 멍한 눈으로 서 있었어요. 바네사의 두 눈은 승리의 기쁨으로 반짝였지요. 두 사람이 부부가 된 것을 선언하려는 순간 여기저기서 동물들이 나타나 바네사를 마구 공격했어요. 저리 가! 이 멍청한 것들! 바네사가 소리쳤지만 새들은 바네사를 쫓고 불가사리는 얼굴에 찰싹 달라붙었어요. 스커털은 기회를 틈타 바네사의 조개 목걸이를 마구 잡아당겼지요. 조개 목걸이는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어요. 에리얼은 다시 아름다운 목소리를 되찾았어요. 에릭 왕자님! 에리얼이 말을 하자 에릭 왕자의 마법도 풀렸어요. 바로 당신이었군요. 에릭 왕자는 에리얼을 보며 기쁨에 겨워 외쳤어요. 하지만 에릭 왕자와 에리얼이 입을 맞추려는 순간 해는 이미 수평선 너머로 사라진 뒤였어요. 우하하하, 이미 늦었다. 원래의 모습을 드러낸 우르술라는 사악하게 웃으며 인어로 변한 에리얼을 끌고 바닷속으로 사라졌어요. 다시는 에리얼을 잊을 수 없어! 에릭 왕자는 용감하게 바닷속으로 뛰어들었어요. 트리톤 왕이 나타나 우르술라에게 명령했어요. 우르술라, 내 딸을 놓아줘라! 우르술라는 에리얼이 쓴 계약서를 내밀며 말했어요. 에리얼은 이제 내 것이다. 딸을 찾을 방법이 있기는 하지. 에리얼 대신 내가 나의 종이 되어라. 딸을 구하기 위해 트리톤 왕은 기꺼이 마녀의 종이 되었어요. 아버지, 안 돼요. 저 때문에. <laughs> 에리얼은 울면서 아버지에게서 힘이 빠져나가는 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우르술라는 트리톤 왕의 힘을 받아 점점 커지더니 마침내 바다 위로 솟아올랐어요. 그리고 트리톤 왕의 창으로 파도를 일으키고 소용돌이 치게 했어요. 이제 내가 바다의 왕이다. 으하하하하. 둘이 마지막 인사나 나누시지?
우르슬라는 에릭 왕자를 조롱하며 마구 공격했어요. 에릭 왕자는 물러서지 않고 솟구치는 파도를 타고 얼른 배에 올랐어요. 그리고 우르슬라를 향해 돌진했어요. 날카로운 뱃머리가 우르슬라의 심장을 꽂았어요. 날카로운 비명과 함께 우르슬라가 사라지자 모든 마법이 풀렸어요. 트리톤 왕을 비롯해 우르슬라의 저주에 걸려있던 인어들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트리톤 왕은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와 기뻤어요. 하지만 에리얼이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해야 하는 것을 지켜보기가 참 힘들었어요. 트리톤 왕은 에리얼이 원하는 삶을 살게 해주는 것이 그녀에게 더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트리톤 왕은 에리얼에게 두 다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에리얼이 에릭 왕자와 다시 만나는 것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에리얼의 가족과 친구들은 에리얼과 에릭 왕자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어요. 인어공주 에리얼은 꿈꾸는 대로 사람이 되어 에릭 왕자와 함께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